소년에서 청년으로 훌쩍 성장했다. 이 년 전 JTBC 드라마 송곳 지현우 아역으로 눈도장을 찍은 배우 이서원 이십이 주목받는 차세대 스타로 입지를 다지고 있다. 다양한 분야에서 끼를 분출하며 탄탄한 기반을 다지는 것에 집중하고 있다. 그래서 기대되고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지 주목되는 주인공이다. 앰퍼샌드 엠비에스피, 이서원이 이일 종영된 엠비씨 수목극 병원선을 통해 지상파 첫 주연 신고식을 치렀다. JTBC 웹드라마 막판 로맨스로 로맨틱 코미디에 도전장을 내밀기도 했다. 현재는 케이비에스 투티비 뮤직뱅크 엠씨로 매주 금요일 오후 안방극장을 찾고 있다. 바쁜 행보 속 오디션을 끊임없이 보고 있다는 그는 연기가 그저 재밌다고 밝혔다. 다양한 인물이 되어 볼 수 있는 매력 때문에 연기에 도전하게 됐다는 이서원은 앰퍼샌드 쿼, 초심으로 돌아가 기본에 충실한 배우가 되겠다 앰퍼샌드 쿼는 의지를 다졌다. 롤마인드를 외치는 스무 살 청년은 포부가 시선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. 앰퍼샌드 엠비에스피, 병원선, 종영 소감은 앰퍼샌드 쿼, 아직은 병원선에서 내린 기분이 아니다. 병원선을 타는 동안 약간 다른 세상에 간 듯한 느낌이었다. 다른 세상에 있다가 현실로 온 것 같다. 약간 생각이랑 감정 같은 게 정리가 안 되고 있다. 앰퍼샌드 쿼, 어떤 드라마로 기억하나? 앰퍼샌드 쿼, 가족과 지내는 것보다 병원선 식구들과 보내는 시간이 더 길었다. 사 개월 동안 거제에서 함께하다 보니 가족같이 끈끈해졌다. 가족 같은 드라마로 기억된다. 앰퍼샌드 쿼, 거제에서의 사 개월은 어땠나? 앰퍼샌드 쿼, 간단 명료하다. 초반에 더웠고 그 다음에 추워졌다. 풍경이 좋았다. 바람은 많이 불었다. 거제 생활이 행복했다. 촬영하면서 매일 야식도 먹었다. 대기 시간엔 틈틈이 릴락스를 했다. 대자연을 느끼면서 사 개월을 살아왔다. 기억은 나지 않지만 출생이 군산이다. 일, 이 년 정도 살다가 올라왔는데 기억나는 시점으로 한다면 바다 혹은 섬에서 사 개월을 살아본 건 이번이 처음이다. 앰퍼샌드 쿼, 장기 여행 간 느낌이 들었을 것 같다. 앰퍼샌드 쿼, 뭔가 처음엔 여행 온 듯한 느낌이었다. 나중엔 적응해서 중 후반부엔 서울 잠깐 왔다가 내려가면 집에 가는 느낌이었다.
숙소라고 불렀었는데 자동으로 집에 왔다고 하게 되더라. 웃음, 집 같은 곳이었다. 이젠 한동안 못 갈 것 같은데 언젠가 또 가고 싶은 곳이다. 기회가 된다면 가족과 함께 꼭 여행을 가고 싶다. Ampersand quote, 지상파 미니시리즈 첫 출연의 무게는 어땠나? Ampersand quote, 무게감도 있었지만 부담감보다는 긴장감이라고 생각했다. 최소한의 긴장감을 가지고 가되 행복하게 하고 싶었다. 많은 분의 노력으로 그렇게 할 수 있었다. Ampersand quote, 열아홉 살 연상 하지원과의 호흡은? Ampersand quote, 실제 그렇게 나이 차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동안 미인이었다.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다. 차이가 많이 난다는 느낌을 받은 적 없다. 그래서 편안하게 병원선 생활을 할 수 있었다. 합이 잘 맞았다고 생각한다. Ampersand quote, ampersand 엠비에스피, 강민혁. 김인식과 닮아 방송 초반 세 사람이 잘 구분되지 않는다는 의견이 있었다. Ampersand quote, 처음 만났을 때 닮았다고 생각했다. 닮았으니까 성격 같은 것도 더 닮지 않았을까 하면서 장난을 많이 쳤다. 서로 대면했을 때 닮았다는 점 때문에 더 빨리 친해질 수 있었다. 또래라 편하기도 했다. 우리 모두 강아지상이다. Ampersand quote, 가장 기억에 남는 씬을 꼽는다면? Ampersand quote, 일단 다 좋았는데 굳이 하나를 꼽자면 백막 파열 환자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. 시청자 입장으로 봤을 때 굉장히 신선한 느낌이었다. Ampersand quote, 막판 로맨스에선 풋풋하면서도 자연스런 코믹 면모를 보여주더라. Ampersand quote, 로맨틱 코미디를 해보니 굉장히 재밌더라. 처음으로 웹드라마를 한 거였다. 일 인 이 역도 처음이었다. 굉장히 어렵고 정신이 없을 것 같았는데 한승연 누나랑 감독님, 스태프분들이랑 대화를 많이 하면서 촬영했다. 그래서 복잡하거나 어렵게 느껴진 적이 없었다. 팀 과제 할 때처럼 다 같이 파이팅이 넘쳤다. Ampersand quote, 한승연은 어떤 파트너였나? Ampersand quote, 자상하고 다정다감하고 섬세한 친구 같은 누나다. 굉장히 편하게 해줘서 금방 친해질 수 있었다. 아무래도 학생 때부터 누나는 카라로 활동하고 있었던 터라 처음엔 가까이 다가가기 어려울 줄 알았다.
그런데 장난치면서 친해졌다. Ampersand quote, 인터뷰에 이어 황소영 기자 황 SOYOUNG 골뱅이 JOINS COM ampersand 엠비에스피, 사진는 박찬우 기자 ampersand 엠비에스피, ampersand 엠비에스피, 인터뷰, 병원선, 이서원 ampersand quote, 하지원표 밝음으로 열아홉 살 나이차 극복 ampersand quote, 취중토크, 이세영 ampersand quote, 학창시절, 은따, ampersand 헬립, 새벽까지 공부했어요 ampersand quote.